씽크펀사이언스 친구들 안녕하세요. 어? 어디서 무슨 소리가 들리고 있어요? 어떤 소리인지 동화 이야기 들어볼까요? 홍민이는 신나게 바퀴를 굴리며 놀고 있었어요. 또르르르 또르르르. 비탈길을 향해 바퀴를 굴리면 또르르르 하고 바퀴가 아래로 내려오는 것이에요. 홍민이는 낮은 곳에서 높은 비탈길로 구르는 바퀴를 만들고 싶었어요. 어떻게 하면 낮은 곳에서 높은 곳으로 구르게 할 수 있을까요? 홍민이가 재미있게 바퀴를 굴리고 있었어요. 우리 친구들도 홍민이처럼 바퀴를 굴려본 적 있나요? 이렇게 기울어진 비탈길에서 바퀴를 굴리면 어떻게 될까요? 또르르르 아래로 굴려 내려올까요? 낮은 곳에서 높은 곳으로 구르게 할 수는 없을까요? 오늘 선생님과 알아보기로 해요. 어떤 것들이 필요할까요? 바퀴, 지지대, 높은 지지대, 낮은 지지대. 우리 친구들 준비되었나요? 친구들과 선생님과 바퀴를 만들어서 바퀴가 어떻게 굴러가는지 알아보세요. 선생님과는 잠시 후에 다시 만나요.
바퀴와 지지대를 만들어서 실험해 보았나요? 높은 지지대 쪽에 바퀴를 놓으면 어떻게 되었나요? 선생님도 한번 해볼게요. 어? 바퀴가 움직이지 않았어요. 그럼 이번에는 낮은 지지대 쪽에 바퀴를 놓아 보았나요? 어떻게 되었나요? 선생님도 놓아 볼게요. 와! 바퀴가 높은 지지대 쪽으로 움직였어요. 어떻게 낮은 쪽에서 높은 쪽으로 움직였을까요? 바퀴의 축을 자세히 보세요. 낮은 지지대 쪽에서 바퀴의 축의 위치와 높은 지지대 쪽에서 바퀴의 축 위치가 어떻게 되었나요? 바퀴의 축이 높은 지지대 쪽으로 움직일수록 위치가 낮아진대요. 원래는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움직이는 것인데 우리 눈에만 낮은 곳에서 높은 곳으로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는 거래요. 그럼 이제 오늘의 도전 과학왕을 풀어볼까요? 바퀴가 굴러가는 방향을 화살표로 나타내 보세요. 잘 찾아보았나요? 오늘 집에 가서도 지지대 위에 올려놓을 수 있는 물건을 찾아서 지지대 위에서 직접 굴려보며 굴러가는 모습도 관찰해 보세요. 선생님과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